지정학은 지리적인 환경이 국가에 미치는 정치적인, 군사적인, 경제적인 영향을 거시적인 관점에서 연구하는 것이다. 지정학은 결국 선택지들과 제약들 사이의 균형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지리적 여건이 대체로 그 나라가 직면하는 취약점들과 그 나라가 쓸 수 있는 방편들을 결정한다. 한 나라의 가능성과 한계를 정하는 것은 이러한 제약 요인과 부여된 능력 간의 균형인데, 이러한 균형점이 대부분의 나라들이 어떤 움직임을 취할지 예측하게 해줍니다. 너른 평원이 있는 폴란드나 러시아는 기간시설을 구축하기가 쉽고 훨씬 빠르게 부유해지지만 침략당하기도 쉽습니다. 이 때문에 상당한 규모의 상비군이 필요하고 자연히 이웃 나라들을 불안하게 합니다. 운항 가능한 강이 있는 프랑스와 아르헨티나는 천혜의 기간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는 사회적으로 통합되고 부유해 시선을 바깥으로 둡니다. 하지만 과한 욕심을 내 팽창주의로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국과 일본은 안보에서 큰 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침략을 막기 위해 자연스럽게 해군력이 강해집니다. 이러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지구 반대편의 나라까지 적극적으로 간섭할 수 있습니다. 반면 키르기스탄과 볼리비아는 자본이 부족하여 기본적인 여건을 갖추기가 어렵고 이웃 나라들의 침략에 쉽게 휘둘립니다. 미국은 오스트레일리아의 광활한 평원, 프랑스의 기후와 비옥한 토양, 독일 강의 특성, 뉴질랜드처럼 외부에서 접근하기 어려운 전략적인 노출, 일본의 섬나라 특징을 지녔지만 바다가 외세 세력의 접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지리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또한 대륙적인 규모입니다. 미국은 이러한 지형 덕분에 부유하고 안전한 나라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여건은 따라올 나라가 없을 뿐만 아니라 막강한 해군력으로 세계 해양을 지배합니다. 1998년 이후로 미국은 해마다 지구상의 여러 지역에서 대규모 군사작전을 실행하였습니다. 그중 가장 큰 규모의 작전은 세르비아, 코소보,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입니다. 미국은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후로는 대규모 군사작전을 꺼리고 있고 중동에서의 지상전에는 완전히 손을 뗐습니다. 미국의 군사력은 GFP 검사 대상 142개국 중 1위입니다. 미국의 군사적 수단으로는 특수작전군과 드론, 항공모함이 있습니다. 미국의 특수작전군은 네이비실, 델타포스 등을 포함하여 여러 부대에서 해외폭동 진압, 정찰, 대테러 작전 등 집중도 높은 작전들을 수행합니다.
드론은 미국 군대가 대테러 작전과 폭동진압 작전을 수행하는 방식을 뒤바꿔 놓았고, 미군이 처하는 위험을 최소화하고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는 항공모함입니다. 미국은 월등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이 모든 게 더해져서 미군은 훨씬 더 효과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2016년 세계 경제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힘의 균형이 완전히 깨졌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무질서에서 중요한 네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구 구조입니다. 전 세계 200여 국 가운데 부, 안부, 청년층 근로자 집단이 증가하는 인구 구조, 이 세 가지를 갖춘 나라는 17개국 뿐입니다. 브레튼 우즈 체제가 해체되면 이제 각 나라마다 개별적으로 미국과 협상해야 하는데, 미국은 이미 셰일과 항공모함, 핵 덕분에 필요한 건 전부 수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급사슬입니다. 세계 제조업의 상당 부분이 북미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미국이 풀어야 할 가장 큰 문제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던 공급사슬을 북미 대륙으로 끌어와 일련의 군집 형태의 제조업 중추로 만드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화폐 문제입니다. 미국의 주식시장은 나머지 세계 시장을 모두 합한 것보다 거대합니다. 미국 달러의 역할은 가치를 저장하는 궁극적인 방편에서 앞으로 유일무이한 가치 저장 방편으로 바뀔 겁니다. 마지막은 석유 문제입니다. 세계 석유 공급은 국영 기업들이 생산하는 원유에 따라 결정됩니다. 셰일 혁명으로 미국은 석유를 안전하고 비교적 저렴하게 공급받을 수 있고, 미국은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는 갈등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미국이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외교 정책이 하나 있습니다. 동반구의 어떤 나라든 서반구의 군사력을 주둔하도록 허락하지 않으며, 이런 시도가 발생하지 않도록 미국은 선제 조치를 취한다는 정책입니다. 바로 먼로주의입니다. 먼로주의란 중남미 지역 어디에서도 동반구 국가가 활동하지 못하도록 하는 외교 정책입니다. 동반구의 세력이 미국이 중요하게 여기는 지역들을 위협할 수 없게 남미 대륙 전체를 접근금지 구역으로 만들었습니다. 미국이 중남미 지역에 신경 쓰는 이유는 운송입니다. 미국 플로리다 해협은 미국의 양대 경제구역인 미시시피 광역과 미국 동부 연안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 플로리다 해협이 멕시코만, 카리브해와 가깝기 때문에 이 두 해상을 미국 입장에서 철통같이 지켜야 합니다. 세계에서 물길 보호는 경제와 안보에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남미 지역은 미국이 걱정하기엔 동남아시아보다 경제성장에 극심한 제약이 많고 열악한 지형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형은 매우 험준한 산악고지대이기 때문에 운송이 어렵고 평원이 드뭅니다. 아마존 유역은 열대기후로 경제적 이득이 되지 못하며 대륙의 절반은 오지입니다. 대륙의 형태 또한 여러 개의 땅을 가진 동남아시아와 달리 하나의 땅덩어리이기 때문에 해상 운송의 효과를 활용하지 못합니다. 정치적으론 인격 말살이 만연해 있어 결과적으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거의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중남미 지역에도 세 가지 희망이 있습니다. 지형이 험준하기 때문에 이웃 나라의 침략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플라타 지역이 온대기후 경작지와 안전한 운송수단을 제공합니다. 가장 큰 희망은 강대국인 미국과 가깝다는 점입니다. 중남미 7개 국가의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석유 매장량이 3천억 배럴에 달하는 에너지 관련 최대 생산량과 최대 매장량을 자랑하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2002년 쿠데타 이후 국영회사가 소유한 정유시설이 어려움을 겪으며 베네수엘라 원유를 수입할 나라는 사라졌습니다. 또한 에너지 보조금의 미래는 정치적, 경제적, 안보 문제로 직결되는데 이러한 에너지 보조금을 지키기에 베네수엘라는 도시 갱단과 빈곤이 만연한 험한 지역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에너지 부문 훼손은 막강한 외국의 세력이 수출을 관리하지 않는 한 번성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베네수엘라는 현재 미국과 협력하는 방법밖에 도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브라질의 지리적 여건은 고지대와 열대 밀림으로 경제적 이득이 되지 못합니다. 하지만 석유가 해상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석유의 생산지가 육지에 있어 생산과 운송 측면의 정치적 영향을 받는 베네수엘라와 달리 정치적 혼란이 발생해도 문제없습니다. 정치적 상황도 개선되고 있으며 국영 독점 석유회사는 베네수엘라의 국영 독점 석유회사처럼 한물간 기업이 아니라는 점에서 브라질의 미래는 희망적입니다. 아르헨티나 인구 대부분이 사는 북부 지역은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토양으로 손꼽힙니다. 플라타 지역엔 운항 가능한 강들이 흐르고 있으며 아르헨티나는 세계적인 강대국이 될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페론주의 정부가 뿌리내리며 나라 경제가 몰락하고 국가가 쇠락하였습니다. 끊임없는 페론주의 부활과 악순환이 끊긴다면 아르헨티나 전망은 밝아 보이지만 2019년 또다시 페론주의가 부활함으로써 아르헨티나의 전망은 좋지 않아 보입니다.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석유가 아닌 천연가스로 생산 가능한 모든 제품에서 서반구보다 앞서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지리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미국이 발담그고 있는 지역 시장에서 과경쟁할 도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정유시설을 자랑하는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베네수엘라와 협력한다면 기회가 생길 전망으로 보이는 나라입니다. 콜롬비아는 셰일 부문에 지닌 잠재력이나 카리브해의 해상 유전에서 진전이 없습니다. 전문성을 갖추고 안정적이며 역외 투자자들에게 우호적이고 동반구의 에너지 위기를 해소하는 데 한몫을 할 전망이 있는 나라입니다. 페루는 천연가스 산업을 중남미 대륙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성공 사례 국가입니다. 하지만 해안에서 거주하는 부유한 스페인 후손과 고지대 천연가스 유전을 장악하고 있는 원주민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페루는 경제개발과 에너지 부문에서 궁극적으로 극복해야 할 난관에 부딪힌 나라입니다. 에콰도르는 남미에서 세 번째로 큰 석유 매장지를 보유하고 있지만 정부의 반미태도로 에너지 부분의 생산은 적은 편입니다. 에콰도르는 현재 중국과 같은 외세의 개입이 성장과 혼돈을 동시에 야기하는 국가입니다. 미국 정부가 넓은 세계를 안정시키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미국의 민간 부분은 보다 안전한 지역에서 활동하기를 선호하면서 미국은 크게 혼돈에 빠지지 않은 소수 지역들에 집중적으로 발자취를 남기게 됩니다. 동남아시아는 전망이 맑아 보이고 중남미의 전망은 더 밝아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처한 시대 상황이나 지정학 리스크가 크다는 것을 자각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로서는 현재 국제 질서의 트렌드를 읽으며 다가오는 세계 무질서에 대하여 이해하여야 합니다. 지정학적 전망을 환경과 접목해보면 미래는 매우 암울합니다. 기후가 악화되면서 전쟁이 확산되고 공급사슬은 끊어지게 됩니다. 문명화된 삶을 지탱해주는 기본적인 투입재들을 확보하느라 나라마다 고군분투하는 상황이 오면 세계 거의 모든 지역이 절대적인 에너지 부족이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결국 각 나라들은 선택해야 합니다. 석탄을 태워 전력을 생산하고 온실가스를 감내하느냐, 아니면 전력 사용을 완전히 포기하고 탈문명화의 위험을 감수하느냐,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기후변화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제대로 파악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불완전할 때는 위험을 완화시키는 게 최선의 방책입니다. 셰일 덕분에 세계로부터 미국이 이탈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도 셰일은 유한한 자원입니다. 에너지 투입재를 다변화하는 방법은 위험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의 친환경 기술로는 안 됩니다. 인간이 배출하는 탄소는 대부분 두 가지 경로에서 비롯됩니다. 석유 중심의 운송연료와 전력 생산을 위한 화석 연료 연소인데 이 연료는 비교적 확보하기가 쉽고 저장이 용이합니다. 반면 친환경 기술은 제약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10여 년에 걸쳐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게 목적이라면 해결책은 태양광, 풍력, 전기차보다는 기존에 있는 에너지를 효율성 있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역사회의 단체와 환경단체들은 오래전부터 셰일 부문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우려사항을 주장했습니다. 천연가스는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온실가스 밀도가 높기 때문에 메탄이 송유관에서 누출되면 석탄을 대체해 온실가스를 감축시킨 노력은 무로 돌아갈지 모릅니다. 또 1%만 누출되어도 5억 달러어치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따라서 유정의 완성도를 높여서 누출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고 송유관망을 감시 관리하는 노력을 지속해야 합니다. 파쇄 작업 과정에서 쓴 물은 더 이상 재활용할 수 없어 지하 2마일 이상의 깊이에 특별히 설계된 우물에 물을 주입합니다. 이로 인해 지질이 왜곡되어 경미한 지진을 일으키게 됩니다. 불필요한 파쇄 과정을 없애고 물을 재활용하고 지진을 일으키지 않을 만한 특성을 지닌 곳에 물을 처리할 수 있는 지질을 규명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셰일 매장지는 대부분 건조한 지역에 있어 물을 유정 현장까지 운송하는 데 엄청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셰일 산업계는 이미 사용한 파쇄액을 재활용하거나 식용수 지하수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있는 지하수를 사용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맥동 공법으로 기술과 작업 방법이 변하고 셰일 천연가스는 가장 물을 적게 쓰는 연료원으로 석탄과 원자력에 필요한 물의 10분의 1, 에탄올 생산에 필요한 물의 100분의 1밖에 들지 않습니다. 2012년 셰일 유전에서 시추 작업을 하는 데 사용된 토지는 5%에 못 미쳤습니다. 게다가 물 사용량이 줄어들면서 트럭 사용량도 4분의 3 이상이 줄었습니다.
유령을 파괴하는 데 쓰는 액체가 독성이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셰일 산업계에는 파쇄의 구성비를 바꿔 완전히 독성을 없애 문제가 제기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식수층은 보통 지표면에서 400피트 내에 있고 대부분의 파쇄 구역은 수직으로 1마일 이상 내려가 침투 불가능한 암석층 밑에 있기 때문에 식수 오염의 우려가 없습니다. 또 오염될 가능성이 있는 유일한 경로는 갱도 자체인데 작업자들은 이러한 우려를 예방하기 위해서 식수층에서 100피트 이내에 있는 파이프를 콘크리트로 감쌉니다. 수백만 건의 파쇄 작업이 별일 없이 이루어지는 걸 비교해보면 이러한 우려는 무의미해 보입니다.